말씀을 가지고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육십육 권에는 모두 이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이름들을 살펴보면 사람의 이름으로 된 성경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또 그 중에서 또 남성들의 이름을 딴 성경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성의 이름을 딴 성경도 있습니다. 그것은 룻기와 에스더 성경입니다. 육십육 권 중에 단 두 권이지만 또 그 가운데 여성의 이름을 딴 성경들입니다. 더구나 룻기라는 책은 그 주인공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모압 출신의 이방 여인이, 여인입니다. 이런 점에서 룻기는 특이한 이름을 가지고 시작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이라고 하면 이스라엘의 나라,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하나님의 선한 백성들인 이스라엘의 나라의 역사를 기록한 책이라고도 많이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또 그들이 가지고 있던 법은 어땠는지, 왕들은 어떤 왕들이 있었는지, 어떤 정복전쟁을 치렀는지, 이 모든 것들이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속에서 이방 여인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이 룻기가 당당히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룻기라는 성경은 소설의 형태로 기록된 최초의 성경입니다. 그래서 룻기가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짧게 기록되어 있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읽기 쉽게 소설책처럼 기록되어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설의 형식으로 기록된 이 최초의 성경 룻기 안에 비교적 평범한 이야기라고 생각되는 한 가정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이 가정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일지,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내가 마음 가운데 새겨야 할 은혜는 무엇일지 이 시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과 역사하심이 이 룻기 성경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찾아나가는 오늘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룻기의 처음 시작은 한 가족에 대한 소개로 시작됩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사들이 이끌어 나가고 있을 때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 가정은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가장이 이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땅에서 살아가고 있을 때 이스라엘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고통당하고 있을 때 엘리멜렉은 가족과 함께 모압이라는 땅으로 떠나겠다 결심을 합니다. 그곳은 이스라엘 땅이 아닌 이방신을 섬기는 이방의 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멜렉과 가족들은 그곳에 가서 잘 살아보자 라는 다짐을 하며 나갔을 것입니다.
그의 아내의 이름이 오늘 제목에 있는 나오미입니다. 엘리멜렉과 나오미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말론과 기룐이라는 아들입니다. 이렇게 네 가족이 모압 땅으로 이주를 갔는데 가서 얼마 되지 않아 슬픈 일이 생깁니다. 바로 그 가정의 가장인 엘리멜렉이 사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남편이자 아버지인 엘리멜렉이 죽은 것은 나오미와 그 아들들에겐 정말 큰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데 남자가 우선시되는 이 문화 속에서 나오미 혼자 자신의 아들들을 돌봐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아들들은 그 모압 땅에서 모압 출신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들의 이름이 오르바와 룻입니다. 오늘 성경 제목에 있는 그 룻입니다. 이렇게 가정이 회복되며 살아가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안타깝게도 나오미의 아들 두 명이 모두 사망하게 됩니다. 결국 남은 가족은 누구냐면 나오미와 오르바와 룻이었습니다. 이 세 명의 여인만 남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 슬픔과 아픔이 가득한 가정의 모습 속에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려고 하실까 함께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할 때 우리가 룻기를 읽고 또 룻기를 다시 한번 나누면서 세 가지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모습은 무엇이냐면 인간이 살아가는 삶에 언제나 인생의 흉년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남편과 두 아들을 잃은 나오미는 그녀의 마음을 아무도 공감할 수 없을 만큼 큰 슬픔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나오미는 며느리들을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나오미는 자신의 슬픔이 크지만 자신이 또 책임져야 될 그 며느리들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얘들아, 친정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내 남편 그리고 내 아들들에게 베풀었던 그 선한 일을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베푸시길 기도하겠다. 그러니 너희는 가서 또 새로운 남편을 만나 그 품에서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말하고선 이 세 여인은 함께 소리를 높여 울었다라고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며느리들이 어떻게 한 번에 네 어머니 알겠습니다 하고 뒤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며느리들은 나오미에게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저희는 어머니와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어머니를 따라 어머니의 고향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나오미의 고향에 간들 어떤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사람의 생각으론 그 해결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남자를 우선시하는 문화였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여자 세 명이서 무엇인가 하기에는 참 어려운 상황이었죠.
나오미 가족의 모습에서 우리는 인생의 흉년을 맞이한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나오미 가족이 처음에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땅을 떠나서 모압으로 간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이 땅 가운데 흉년이 들어서 살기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모압 땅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또 다른 흉년을 만나게 됩니다. 가족들의 죽음, 그리고 물질적인 가난함이었습니다. 그렇게 잘 살아보기 위해서 고향을 떠났지만 십이 년을 지내면서 그곳에서 경험한 것은 이스라엘을 떠나오면서 상상했던 행복한 일들, 우린 저기 가서 새롭게 잘 살아볼 수 있을 거야 라고 했던 그 삶의 결과가 아니라 더 크고 더 슬프고 더 마음 아픈 인생의 흉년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이러한 인생의 흉년이 언제나 있습니다. 건강의 흉년, 자녀의 흉년, 또 물질의 흉년, 농사의 흉년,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피하고자 한들 그것을 피할 수 없습니다. 모두 내가 계획한 대로 내 삶이 진행되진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무리 내게 더 큰 유익을 바라고자, 내가 좀 더 편하게 살고자, 내가 좀 더 가족들과 함께 좋은 곳에서 살고자 계획을 할지라도 우리는 언제나 내 삶을 내 맘대로 움직일 수 없음을 모두 알고, 알고 있습니다. 나오미 가족이 이스라엘을 떠났을 때도 그랬습니다. 내 생각대로, 내 유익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떠나서 모압이라는 이방신을 섬기는 땅으로 갔을 때에도 자신들의 계획은 행복만 가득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이방신을 섬기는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하고 결국엔 슬픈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때론 내 생각과 내 마음을 고집할 때가 있습니다. 내 고집대로 내 삶을 선택하고 내가 맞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가고 내가 노력해서 된 것이다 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내 고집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결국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시냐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남편과 아들들을 모두 잃은 나오미와 며느리들은 어딜 가나 동정의 대상이 될 뿐이었습니다. 고향 사람들은 나오미를 생각하면 아, 모압 땅에서 잘 살아보려고 갔던 애, 모압 땅에서 아들들과 남편과 새로운 삶을 해보려고 이주해 갔던 그 사람들이라고 기억됐을 것입니다. 우리가 나의 삶을 내 것이라고 여기지 않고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시선으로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대로 살기 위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기 위해 결심하고 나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언제나 인생의 흉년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인생의 흉년이 찾아왔다고 하여서 그 어려움 가운데 좌절하고 슬퍼하고 내 삶을 스스로 포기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겨내야 할까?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서 어떻게 이끌어내어 주실까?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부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우리는 조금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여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붙여준 별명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이름을 갖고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간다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이 나오미의 그 흉년 가운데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찾아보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겨내기 위해 언제나 노력하는 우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나오미와 그 며느리들은 자신, 자신들의 슬픔 가운데서도 서로를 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나오미는 며느리들에게 너희가 나에게 베풀었던 그 선행처럼 하나님께서도 너희에게 선행을 베푸시길 기도하겠다 이야기합니다. 또한 서로의 앞길을 위해서 더 잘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잘되기 위함이 아니라 서로가 잘되게 하기 위해서 위로를 하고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이와 같이 서로 사랑을 베풀고 서로를 위하는 주의 자녀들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서 또 찾을 수 있는 두 번째는 하나님을 선택한 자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친정으로 내보내려고 하는, 다시 보내려고 하는 나오미의 말을 들은 며느리 중에 오르바라고 하는 며느리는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룻은 그럼에도 나오미를 떠나지 않겠다고 고백합니다. 룻의 고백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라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 원하나이다. 아멘. 룻은 자신의 목숨을 다해서라도 어머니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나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민족들과 어머니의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룻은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을 선택하지 않고 결국 나오미와 함께 있기로, 하나님의 땅으로 가기로 결정합니다. 누군가는 오르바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갔다고 비난할 수 있겠지만 어느 누구도 오르바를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룻과 같이 언제나 하나님을 선택하는 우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으로 도착했을 때 그곳의 흉년은 지나가고 하나님께서 복을 더해 주셔서 보리 추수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나오미와 룻은 공교롭게도 양식이 가장 풍성할 시기에 베들레헴으로, 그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가난해도 굶주리지 않을 수 있는 가장 적절한 시기에 그들이 돌아와서 보리 이삭을 주스며 보리를 추수하며 살아가게 됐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이방으로 나간 죄를 지었을지라도 그 길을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온 나오미와 룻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돌아오는 자녀들이 굶주리지 않도록 이렇게 양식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 믿지 않았던 이방 여인이었을지라도 부모에게 효를 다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려고 하는 그 룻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더해 주심을 우리는 말씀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룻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 큰 계획을 걸어가게 하심도 이후 말씀 속에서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룻은 베들레헴에 도착해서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 보리를 추수하러 밭으로 나갑니다. 그곳에서 보아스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죠. 나오미는 룻이 보아스를 만나는 것을 보면서 룻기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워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이야기합니다. 당시 가문의 기업을 물을 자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여인들만 살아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가문을 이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들이 모두 목숨을 잃고 없는 상황이었죠. 그때 가문을 이어갈 수 있는 방법은 친족이었습니다. 보아스가 나오미 남편의 친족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보아스를 바라보며 우리가 기업을 더 계속해서 물을 수 있겠구나를 소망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룻과 보아스를 만나게 하십니다. 우연히 만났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엔 우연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오묘한 그 섭리를 다른 표현으로 이야기하는 것일 겁니다. 룻기 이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의 밭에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룻의 입장에서 볼 땐 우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계획한 것도 아니고 의도한 것도 아니고 그저 먹을 것이 필요해서 아무 밭이나 들어가 추수하려고 했던 룻이었기 때문입니다. 내 생각과 상관없이 일어난 일이기에 참 우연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생각으론 이것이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크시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계획을 실행시키기 위하여서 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을 우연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바쁜 출근길 가운데 조금 늦어서 바쁘게 지하철역에 뛰어가서 올라갔더니 우연히 지하철이 연착되었더라. 또 내가 어떤 것을 하게 될 때 우연히 그 사람을 만났다. 누군가는 내가 결혼할 사, 결, 결혼한 내 배우자가 우연히 카페에서 만난 여인이다, 남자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저 운 좋게 일어난 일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 하나님께서 모두 인도하시고 모두 계획하시고 우리를 그 길로 걸어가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모르고 살아갔기에 내 삶에 우연히 참 운 좋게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매일의 삶 속에서 아주 작은 것까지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때 우리는 더 이상 그것을 우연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고 내 삶에서 경험한 자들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고 엎드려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내 삶에 감사의 제목이 끊이지 않고 나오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이와 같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룻은 보아스를 만났습니다. 보아스는 룻을 보고 나서 자신의 여자 하인들, 성경 말씀의 소녀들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그들을 보내서 룻과 함께 보리를 추수하게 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소년들을 룻에게 붙여줘서 룻을 둘러싸서 추수하게 하고 이삭을 룻 앞에 내려놓게 하고 룻이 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이삭을 가져가고 또한 다른 어려움으로부터, 다른 위협으로부터 보호해 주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보아스와 룻은 서로에 대한 마음을 확인하게 되고 결국 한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모압 사람으로 이방인이었던 룻이 나오미를 만나서 하나님을 선택하게 되니까 그 이후의 삶은 하나님이 알아서 다 인도하심을 우리는 말씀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가난하고 남편을 잃은 과부로 어렵게 살아갈 수도 있었겠지만 하나님을 선택하여 베들레헴으로 왔더니 하나님이 보내주신 배우자를 만나게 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물질적인 어려움도 없게 하심을 우리는 룻의 삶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하신 한 그 룻을 보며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그 크신 계획을 룻을 통해 이루시는 것을 우리는 바라봅니다. 룻에게뿐만이 아니라 나에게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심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말씀하셨던 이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니 나도 내 삶을 스스로 포기하지 않는 주의 자녀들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함께 나눌 은혜는 룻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룻과 보아스가 결혼하여 아이를 낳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처럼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라고 이웃 여인들이 외쳐 이릅니다. 이처럼 나오미에게 가문을, 그 기업을 물을 자가 생길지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론 절대로 불가능했을 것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이웃 여인들은 너무 기쁜 나머지 나오미를, 나오미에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사 절입니다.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축복의 결과를 함께 찬양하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다 보면 오후 두 시에 사순절 기도회에서도 나눴지만 다른 사람이 받은 하나님으로 받은 은혜와 은총을 부러워하고 시샘하고 질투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 나에게 맞, 맞는 은혜를 주시고 나에게 맞는 은총을 주시고 나에게 맞는 길을 계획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남이 받는 은혜가, 남이 받은 복이 내 복보다 더 커 보이는 심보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 나오미와 이웃 여인들과 같이 다른 이들의 기도 제목이 응답받고 다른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큰 복을 받았을 때 함께 축하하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이웃 여인들이 나오미로부터 태어난 그 손자 아이의 이름을 오벳이라고 지었습니다.
오벳은 이새의 아버지자 다윗의 할아버지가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입니다. 한낱 보잘것없던 이방 여인이었던 룻으로부터 시작하여 이스라엘 최고의 왕인 다윗이 나오게 하시고 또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적으로 조상이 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계획으로 말미암아 룻이 이방에서 베들레헴으로 오게 하고 룻이 가난하지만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그들 사이에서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으로 오게 하시는 그 계획이었습니다. 우리들은 생각지 못하지만 오늘날 하나님은 백성들을, 백성된 우리를 위해서 커다란 계획들을 세우고 계십니다. 한낱 죄인이고 나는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갈 자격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작은 자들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길 원하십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작은 우리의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 위대한 인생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영광을 받고 또 그 기쁨을 누리고 구원의 역사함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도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 이렇게 하찮았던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설교자로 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베드로는 갈릴리에서 그저 물고기만 잡을 수 있는 어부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열두 사도의 대표가 되는 자로 세우셨습니다. 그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를 이끄는 지도자가 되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그 복음을 전하는 설교자로 사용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주의 자녀 되게 하셨습니다. 누가 어부였던 베드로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종이 될 줄 알았겠습니까? 베드로 자신은 알았을까요? 자신도 몰랐을 것입니다. 나는 그저 익숙한 내 고향에서 물고기만 잡다가 살아가겠지라고 생각했겠지만 그의 삶의 결과는 단 몇 년 안에 정반대로 바뀌었습니다. 룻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을 통해서 이 땅을 구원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날 것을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이 모든 것은 오직 우리 하나님만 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커다란 흉년이 올 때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결국엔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언제나 하나님이 자녀 삼는 권세를 주시고 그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아무리 작고 연약할지라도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 크고 놀라운 계획이 지금 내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여서 그저 내 맘대로 하나님과 멀어질지라도 걱정 없이 내 욕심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께 꼭 필요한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는 사람이 되기를, 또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전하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을 기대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인생의 흉년 속에서도 언제나 승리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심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작고 연약한 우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 가운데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존재였던 룻을 통하여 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까지 오게 하시는 그 크신 계획을 세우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이끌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 가운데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윤미자 권사님 십일조의 물, 선교헌금, 주일헌금 드리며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물질을 또 다시 한번 주님께 감사함으로 돌려드리고 주님께 마음과 정성과 시간을 드리며 나아가는 우리 권사님과 또 권사님의 가정을 위하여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언제나 어려움 속에 있을 때에도 주님께서 이겨내게 하시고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크게 사용하시는 가정 되게 하시고 주의 자녀 주님 권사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